예수 그리스도 종의 사역과 그러면 하나님 나라와 연관성은 어떻게 되는가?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종으로 고백을 하고 사역을 감당했을 때 예수님은 그 사역에 대한 평가는 또 어떻게 하는가? 아주 흥미롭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, 이십삼 절입니다. 이 두 절을 똑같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이십일 절 시작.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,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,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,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. 똑같아요. 눈을 씻고 다시 보십시오. 토시 하나 틀리지 않습니다. 이 성경 번역 잘못한 거 아니냐. 어떻게 이렇게 한 단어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느냐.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그때의 천국은 일 장, 이십오 장 일 절은 그렇게 시작합니다. 천국에 관한 비유입니다. 그 비유 안에 열처녀 비유가 나오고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. 이 두 비유 모두 하나님 나라에 관한 비유입니다. 실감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사역에 대해서 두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도 이십일 절의 평가가 그렇게 나오고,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이십삼 절에 똑같은 동일한 평가를 내리고 있다. 이상하다. 다섯 달란트 일을 사역을 감당한 사람은 눈이 뒤집히는 거예요. 나는 어마무시한 사역을 감당했는데, 수만 명을 목, 놓고서 목회를 했는데 열 명도 안 되는 성도를 가지고 일평생 목회를 한 사역자와 어찌 하나님 예수님은 동일하게 평가를 하느냐. 이해하십니까? 하나님은 일의 양으로 평가하지 않는다. 만 명, 열 명, 다섯 명 관계가 없습니다. 똑같이 동일하게 평가하신다.